아, 자, 오늘은 우리 사 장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심되는 말씀은 삼십 절 상반절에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이 말씀이에요. 아, 우리가 아, 바로 앞부분에서 너희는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여기에 대조되게 하나님의 거룩한 영을 근심하게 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이게 리페오라고 하는 이 단어의 의미는 근심하게 하다라는 말뿐만이 아니라 고통을 주다, 슬프게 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자녀가 자꾸 곁길로 가고 말썽을 부리고 엇나갈 때 우리 부모님 심정이 어떻겠어요? 바로 그것입니다. 걱정하게 되고 괴로워하게 되고 또 슬퍼하게 됩니다. 이게 리페오라는 단어의 뜻이에요. 하나님의 자녀가 된 내가 곁길로 가면서 타락한 행동을 할 때에 내 안에 거하시는 성령은 근심하고 괴로워하고 또한 슬퍼하고 탄식하십니다. 성령이 지극히 인격적인 분이시거든요. 또한 사랑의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새벽에 우리 안에 내주하시면서 우리 함께 하시는 그 성령이 아파하시는 것을 우리가 같이 느꼈으면 좋겠어요. 성령의 근심과 탄식이 이 시간 우리 심령 깊은 곳에 전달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은요, 이 성령은 우리의 신앙의 알파 오메가라는 사실입니다. 여기 삼십 절 하반절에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그랬어요. 우리가 믿을 때 성령이 내 몸에 도장을 찍으십니다. 여러분, 우리 미국에 보면은 아, 옛날 서부 영화나 이런 거 보면은 뭐 소가 뭐 열 마리, 스무 마리 정도가 아니라 뭐 수천 마리, 수만 마리 이렇게 되잖아요. 자, 그러니까 서로 소들이 뒤엉켜가지고 아, 자기의 소를 확인하지 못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목장주들은 아, 소에다가 아, 낙인을 찍습니다. 자, 오케이 목장이라는 낙인이 찍혀 있으면은 그 소는 어디에 가든지 아, 이건 오케이 목장주 소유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자, 그런 것처럼 성령께서 나를 도장을 찍어서 자기 소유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자녀됨을 확증해 주셨습니다.
그 인치심은 구원의 날까지라 그랬어요. 구원의 날까지라는 것은 우리 주님께서 재림하셔서 우리의 몸을 속량하시고 구원을 완성하시는 그날입니다. 그날까지 성령은 그의 소유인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보호하시고 도우시고 교육하고 양육해서 성장하게 하십니다. 이처럼 성령은 우리 구원의 보증이시고 지금 우리의 보혜사이시고 종말의 끝까지 우리와 함께 하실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고 성령을 모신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거하신 이 성령에 민감한 자가 됩시다. 여러분, 진정한 효자는요, 부모님을 집에 모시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그 부모님을 집에 함께 살더라도 자기 방식대로 부모님을 모셔, 그런 자는 진정한 효자가 아니죠. 어떻게 해야 우리 부모님이 편하실까? 어떻게 부모님이 기뻐하실까? 이것을 항상 부모의 마음을 헤아리는 그 사람이 효자 아니겠어요? 여러분, 우리 성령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성령 우리 안에 모시고 있어요. 그러나 성령이 안중에도 없이 살아갈 수도 있어요. 그러나 성령의 뜻을 잘 헤아릴 줄 아는 자가 제대로 된 성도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성령이 근심하지 않고 기뻐하실까? 몇 가지 생각하면 첫째로는 말을 잘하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몸에 정말 수많은 지체가 있잖아요. 보는 것, 듣는 것, 먹는 것, 뭐 손도 있고 발도 있고 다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다양한 지체가 서로 역할이 다른데 그 중에 가장 유용하고 뭐 하나님께 없어서는 안 되는 가장 결정적인 도구가 뭐냐면 바로 입이고 혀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말씀의 하나님이고 계시의 하나님이에요. 자신을 계시하고 그것을 세상에 알리시는데 그것을 믿는 자의 입술을 통해서 그 일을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 믿는 자들은 모두 예수의 복음의 증인으로 세워졌어요. 증인은 복음을 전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변호하는 자입니다. 무엇으로 그것을 전합니까? 입술로 전합니다. 전하는 이가 없다면은 어떻게 사람들이 들을 수 있겠고, 듣지 않고는 어떻게 믿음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는 다른 무엇보다도 입으로 말씀을 전하고 또 가르치고, 그것뿐만이 아니라 위로하고 권면하는 곳입니다. 또 입술로 주께 기도하고 감사하고 찬양을 돌리는 곳입니다. 그러므로 입은 가장 소중한 하나님의 의의 도구예요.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 여러분, 입은 정말 무서운 불의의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로마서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사 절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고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목구멍, 혀, 입술, 그 입 여러 가지 형태로 얘기하지만 그것은 말을 하는 우리 입을 가르치는 거잖아요. 입에 대한 아주 무서운 표현입니다. 야고보는요, 아주 작은 불씨, 담뱃불 하나가 온 산을 불태우는 그것을 비유로 들면서 이 혀라는 건 우리 몸에서 아주 제일 작은 지체 중에 하나지만 그것이 온 몸을 불사르고 큰 해를 입힐 수 있다. 그런 무서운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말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야고보 삼 장 팔 절에 보니까 혀는 능히 길들일 사람이 없나니 쉬지 아니하는 악이요 죽이는 독이 가득한 것이라. 이거는 길들여지지도 않아요. 그래서 아무리 신앙이 좋고 경건생활 오래 했다 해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이 혀가 불의의 도구가 되어서 사람을 죽일 수도 있고 독을 내뿜을 수도 있다 이거죠. 그러므로 바울은 여기서 권면합니다. 이십구 절 상반절 보니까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너희 입 밖으로 그 어떤 악이 담겨있는 나쁜 말 나오지 못하게 해라. 그리고 너희 입을 삼십일 절에 보니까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에 사용하지 말라. 떠드는 것, 큰 소리로 사람들과 다투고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비방하는 것에 사용하지 마라. 또 성도에게는 오 절, 오 장 사 절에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우리의 입술을 이런 불의의 도구로 내어주게 될 때 우리의 인격도 상하고 우리 스스로도 예수님 말처럼 더러운 것은 안에서 밖으로 나오는데 그 통로가 입이라 이거죠. 우리 자신의 인격을 더럽히기도 하지만 다른 사람에게 뼛속 깊은 상처를 줄 수가 있어요. 또 다른 사람을 좌절과 낙담에 빠뜨릴 수도 있어요. 그에게 분노와 증오를 심어줄 수도 있어요. 이것으로 인해서 교회 지체들로 하여금 믿음에서 떨어지게 하고 또 성도들 간의 분쟁을 야기시킬 수가 있고 그래서 결과적으로 교회를 흔들고 병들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혀를 도리어 하나님의 은혜의 도구로 사용해야 된다. 그래서 이십구 절 하반절 보니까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너희는 되도록이면 선한 말을 해라. 그래서 다른 사람과 공동체의 덕을 세우도록 해라. 또 은혜로운 말을 해가지고 듣는 사람들에게 은혜를 끼치도록 해야 된다 라고 말합니다. 또 이렇게 명해요. 오 장 사 절 하반절 보니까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서로 간에 감사하다는 말을 많이 하자 이거죠. 그래서 격려하고 위로하고 치유하면서 공동체를 따뜻하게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일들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우리의 입이 그런 의의 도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자. 자, 바울의 사 장의 마지막은 이렇게 끝이 나요. 삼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보니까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 같이 하라. 자, 여기에 지금 앞부분과 뒷부분이 둘로 나눠져 있는데 앞부분 한마디로 요약하면 이거예요. 악은 온갖 모양이라도 버려라 이거예요. 자, 근데 여기에 악을 열거하고 있는데 첫 번째 나오는 악독이라는 말이 제일 먼저 나옵니다. 피크리아라고 하는 이 말은 쓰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상대방을 신랄하게 비꼬고 아프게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로빈슨이라는 사람은 이 문장 속에서 이 악독의 의미를 남과 화합하려 들지 않고 음험하고 노를 잘 내는 마음이다, 이렇게 정의를 했어요. 자, 이런 사람이 우리 공동체 안에 여럿이 있다면은 그 공동체 어떤 모양이 되겠습니까? 한마디로 타인에 대한 악하고 못된 태도를 가리키는 것이죠. 지금 바울은 이것을 세상 사람들에게 권면하는 것이 아니에요. 믿는 성도들에게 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은 성도라고 하는 사람들 역시 이런 악독한 태도를 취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 생활 하면서도 이런 자세를 취하면서 신앙생활 할 수 있다는 거죠. 악독한 가운데서 노하고 분을 내고 소리내어 다투고 남을 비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런 모든 것의 밑바닥에는 모든 악의가 있어요. 그래서 카이드라는 사람은 이 악의가 앞에 다섯 가지의 죄를 다 포함하고 있다 그랬어요. 악독함과 악의, 이것은 정말 성령을 모신 거룩한 성도의 모습이 될 수 없습니다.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런데 실제로 우리에게 그런 악독과 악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이것을 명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종종 가정에서 이런 모습을 보일 수가 있어요. 가족들에게, 또 직장에서 직장 동료들에게 이런 모습 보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국가 정치 문제를 대할 때도 이런 악독과 악의 모습을 보이지만 교회 공동체 안에서도 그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얼마나 성령을 근심시키는 것입니까? 여기서 지금 열거하는 죄악되는 것이 우리가 은밀하게 행하는 음행이라든지 그런 잘못과는 좀 다르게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우리가 지을 수 있는 죄들을 열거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은 이런 악독을 벗어버리고 선을 행하라고 가르칩니다. 삼십이 절에 보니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서로를 친절하게 대라. 여기 크레스토스라는 말은 젠틀한 태도를 가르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제발 서로를 불손하고 거칠게 대하지 말고 함부로 말하지 말고 젠틀하게 대해요. 인사를 거절하지 말고 공손하게 받읍시다. 우리가 주일에 한번 교회에서 만나는데 인사를 하는데 인사를 안 받아줘. 물론 뭐 다른 생각하거나 다른 사람하고 인사하다가 인사를 놓칠 수도 있겠지만 의도적으로 인사를 안 받아줘. 그럼 얼마나 마음이 상합니까? 교회 와서 은혜 받으려고 왔는데 그거 하나 때문에 마음이 상해요. 여러분, 우리가 서로 같이 신앙생활 하다 보면은 때로 불편한 일이 생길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우리 교회 안에서만이라도 서로 절제하고 젠틀하게 대해요. 그리고 서로 불쌍히 여기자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다 부족한 자들에게, 연약한 자들에게 실수가 많지 않습니까? 허물이 많지 않습니까? 우리가 다 광야 같은 인생길을 걸어가면서 남 모르는 고난과 시련을 안고 살아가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서로 미워하고 경쟁하고 대적하지 말고 불쌍히 여기도록 합시다. 아울러 서로 용서하라 그랬어요. 용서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직업입니다. 여러분, 사무실에서 매일매일 결재 서류가 올라오는 것처럼 우리들에게는 매일매일 용서해줘야 할 일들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가 그 서류에 사인하는 것처럼 용서를 해야 합니다. 어려운 일이죠. 그러나 용서하려고 하는 노력이 바로 신앙입니다. 그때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나 같은 죄인, 죄수 중에 죄인과 같은 나 같은 죄인을 용서해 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나도 용서하려고 해야 합니다. 이것이 성령을 기쁘게 하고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 속에 있는 모든 악을 버립시다. 사람들을 대할 때 알게 모르게 내가 불의의 도구로 사용되지 않도록 합시다. 그리고 우리 착한 사람이 됩시다. 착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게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가끔 우리 집사람하고 그런 얘기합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이 좋은데 성격이 못된 사람이 좋아? 아니면 믿음은 좀 그럭저럭한데 착한 사람이 좋아? 그러면은 오랫동안 목회하다 보니까요, 착한 사람이 좋습니다. 착한 사람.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좀 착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착한 사람이 되려고 합시다. 우리가 행실보다도 행위보다도 믿음을 강조하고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다 보니까 우리도 모르는 가운데 우리 행위의 소중함을 잃어버릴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착한 사람이 되는 것이 올바른 신앙입니다. 젠틀한 사람, 긍휼의 사람, 용서의 사람이 됩시다. 우리 함께 이제부터라도 이것을 결심하고 실천하면서 성령을 근심시키는 자가 아니라 성령을 기쁘게 하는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